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일, 지금 현재 토요일입니다. 삼월 사일 맞나? 자, 삼월 사일 맞죠? 삼월 사일 토요일, 현재 오늘은 무슨 스고 패스를 할 거냐? 자, 블루잼하고 해적 페스티벌 스고패스 속속속 확률 상승, 블루잼하고 포르세미가 나왔습니다. 나름 능력이 좋다고 들었습니다. 능력도 좋고, 그리고 어 제가 없는 캐릭터도 좀 있습니다. 지금 열두 시 됐습니다. 열두 시 됐기 때문에 바로 뽑겠습니다. 생, 세, 신가차다 해적제 수고가 나올 때까지 뽑겠습니다. 신가차다 해적제 수고 나올 때까지 뽑는다. 자, 바로 뽑자. 생각 안하고 바로 뽑습니다. 자, 신가차나 신가차나 해적제 수고가 나올 때까지 바로 계속 뽑습니다. 자, 일단 루피 이 단 변신만 했고, 자, 과연, 자, 오케이. 옛날 루치. 아, 일 회차 항상 일 회차는 좋았는데 일단 전부 중복입니다. 지금까지 똑같은 조라 왜 자꾸 나와 이거. 자, 일단 전부 중복. 자, 일단 일 회차 일 회차 와, 항상 일 회차는 좋았는데, 어? 마지막 이거는 노중복입니다. 썬더 소니아. 그래도 한 개, 한 개 노중복 먹었습니다. 자, 이거는 썬더 소니아는 최신 가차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회차 바로 갑니다. 이 회차 또 바로 뽑습니다 그냥. 오케이. 이번에 기차하고 별똥별. 오케이. 기차하고 별똥별 나왔다. 아, 루피 일 단. 아, 루피 일 단만은 좀 아쉬운데. 자, 과연 일단 뭐가 나올지. 오케이. 와, 나 이거 없었는데. 도루돈 없었는데. 오케이. 도루돈. 노중복 가차. 도루돈. 오케이. 도루돈 먹었습니다. 도루돈 좋죠. 자, 일단, 일단 나머지는 계속 다 중복입니다. 아, 이게 태조로, 이거는 태조로 쓰레기, 쓰레기 태조로죠. 아, 왜 안 나오지?
어, 뭐야. 자, 노중복 프랑키. 자, 오케이. 노중복 프랑키 일단 먹었죠. 자, 아, 왜 안 나오지? 아, 이 조로는 왜 자꾸 나와, 이거. 자, 일단 노중복 가챠 두 개는 먹었는데 최신 가챠가 아닙니다. 도로돈하고 프랑키 최신 가챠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일 회차 더 갑니다. 아, 지금 빡치네요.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다, 진짜. 야, 이제 나올 때 됐어. 일단, 아, 기차밖에 안 나오네. 자, 기차밖에 안 나오고 루피 변신은 몇 단 나왔더니. 자, 삼 단 제발! 아, 이 단 오케이. 아, 이번엔 좀 운이 별로 안 좋네요, 이번에. 자, 중복, 중복. 자, 보니 중복. 자, 모리아 중복. 자, 이 인간 중복. 자, 센고쿠 중복. 토비 중복. 어? 이거는, 자, 노중복 키자로 또 나왔습니다. 노중복 키자로. 오케이, 일단 노중복 키자로. 최신 가차는 아니죠. 노, 키자로 노, 최신 가차는 아니, 아니죠, 맞죠? 자, 몬스터 이건 이, 있는 겁니다. 아, 이제 나올 때 됐는데. 아, 빅맘 이건 있는 거고. 아, 노중복 가차는 나오고 있는데 최신 가차나 신소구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나올 때까지 계속 뽑습니다. 저는 빠꾸 없습니다. 계속 가자 그냥. 아, 씨. 오케이, 씨, 나올 때까지 뽑는다. 자, 이번에 느낌 안 좋아서 그냥 계속 킵합니다. 전부 중복입니다. 자, 중복. 오케이, 중복. 아까 이거 나왔던 거 아닌가? 아, 오늘 무보 그냥 다 죽자 그냥. 그래, 무보 다 죽자. 자, 오늘 무보 다 죽습니다 오늘. 자, 루피. 오케이. 아, 드디어 루피 삼 단 나왔다. 자, 드디어 루피 삼 단. 일단 빨간 딱지 두 장. 자, 일단 여기까지 다 중복.
아, 중보. 오케이, 노중보. 오케이, 노중보 스무디. 오케이, 여기까지 뽑겠습니다. 일단 노중보 해적제 수고를 하, 해적제 수고 하나 새로운 거 먹었기 때문에. 자, 오! 나왔다 드디어 블루잼. 야, 블루잼까지 먹었습니다. 오케이. 아하. 오케이, 블루잼까지 먹고. 와, 지금 만족했습니다. 오 연차까지만 하고 이번 회차까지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와, 이, 이 정도면 대만족이죠. 신가차에다가 노중보 해적, 해적제 수고까지. 야, 완벽했다. 진짜 완벽했다. 아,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자, 블루잼 먹었습니다. 블루잼하고 스무디. 자, 오, 오 연차까지나 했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뭐 그게 운명이죠. 자, 여러분 다음에 봐요.